대당서역기 제사 권 오. 북인도 중인도 십오 개국 십오 십. 말저보라국 사. 그런데 세친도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종파의 학문은 여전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내가 아는 것을 모두 다 동원하여 여러 논서를 지을 것입니다. 그리고 섬부주의 모든 학인들에게 있어 대승이라는 호칭이 끊어지고 세친이라는 이름이 멸절되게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이것이 불후의 논서가 되어 이로써 숙심을 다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끝내자마자 이내 마음은 광란하게 되고 혀가 다섯 갈래로 갈라져 뜨거운 피가 뿜어져 나왔다. 그는 자신이 결국 목숨을 마칠 것임을 알고서 편지를 써서 참회하였다. 무릇 대승의 가르침이란 것은 불법 중에서 궁극적인 것이다. 문장이 없어진다 하여도 지극한 이치는 깊고 그윽하다. 소홀하게도 내가 어리석은 까닭에 선현들을 반박하고 배척하였으니 업보의 이치는 분명하므로 이제 내 몸이 멸하는 것은 당연하구나. 감히 학인들에게 고하건대 나를 본보기로 삼아서 각자 너희들의 뜻을 신중히 할 것이며 의심을 품어서는 안 될 것이다. 대지가 진동하더니 그는 이내 목숨을 마치고 말았다. 그리고 그가 죽은 곳의 땅이 무너지더니 구덩이가 되었으며 도반들이 시체를 태워서 유해를 수습하여 표시를 세웠다. 이때 나한이 이것을 보고 탄식하며 말하였다. 오 애석하도다. 지금의 이 논사는 감정에 따라 자신의 견해에 집착하고 대승을 비난하더니 무간지옥에 떨어졌구나. 이 나라의 서북 국경의 금가하 동안에는 마유라성이 있는데 둘레는 이십여 리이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매우 번성하며 맑은 물이 교차하여 흐르고 있었다. 유석과 수정과 보배그릇이 산출된다. 성에서 멀지 않으며 금가하를 접해 있는 곳에 커다란 천사가 있는데 신령스러운 기적이 아주 많이 일어난다. 그 속에 연못이 있는데 돌을 쌓아서 둑을 만들었으며 금가의 물을 끌어다 보충하고 있다. 오인도국 사람들은 이것을 금가하의 문이라고 말하면서 복을 낳고 죄를 소멸시키는 곳이라고 한다. 그래서 언제나 먼 곳에서 수백 수천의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와 몸을 씻는다. 또한 선업을 좋아하는 여러 왕들이 복사를 세워서 맛난 음식을 갖춰놓고 의약품을 비축해 두었다. 그리하여 짝이 없는 호라비와 과부들에게 베풀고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에게 제공하였다. 이곳에서 북쪽으로 삼백여리 가다 보면 바라흠마보라국에 이른다. 북인도의 경계이다.